안녕하세요. 우리학교예체능 예체능쌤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누구죠?
축구부요.
일동초 축구부잖아요. 일동초 축구부.
저희 대출당했는데요.
뭐 대출당해?
대출당했잖아요.
야, 친구 잡을래 일로 와. 자, 여기 그러면 이 친구부터 좀 소개를 할게요.
저는 일동초 축구부.
네, 부주장 구민호 선수입니다. 포시민 축구단 내년부터 들어가서 이제 정식으로 축구 선수를 꿈꾸는 학생입니다. 박수.
포시민 가서 축구 선수 못하는데.
너 그 얘기하려고 나 불렀냐? 약 올리냐?
자, 팩폭러인데 자, 좀 소개해볼까요? 우리 학교 주장. 어차피 다 이미 소개했겠지만.
저는 축구부 주장 신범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동초 축구부 골키퍼 강지혁이에요. 일동초 원빈 신승입니다. 일동초 장성택 강지혁. 일동초 왼쪽 윙백 강지혁이에요.
정교한 친구예요. 오늘 너희들 왜 모였을까? 자, 오늘은 무회전슛 배워볼 거예요.
아하.
무회전슛 너희들 찰 수 있니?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오늘 너희들 무회전슛 가르쳐 주시러 오신 사부님이 계셔요. 사부님. 박수 한번 박수하면서.
MJC입니다. 오늘 일동초등학교에 와서 친구들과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박수. 네, 오늘 오신 사부님과 함께 우리 일동초 축구부 친구들 그리고 우리 노철시 선생님과 함께 <laughs> 무회전슛 한번 배워볼게요.
간단하게 몸 풀고 바로 이제 무회전슛 차보겠습니다. 인사이드 패스랑 뭐 무회전 슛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네, 어떤 점에서 관련이 있어요? <laughs> 기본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무회전 슛의 가장 초급.
최소한 부분이 맞을 수 있도록 이 발목까지. 디딤발로 서 있어야 임팩트를 줘서 찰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친구들이 지금 보면 디딤발로 못 서요. 이게. 디딤발을 한 발로 딛고서 공을 정확하게 임팩트를 할 수 있도록 항상 공을 찰 때 연습할 때 왼발을 깊숙이 집어넣고 하는 연습을 해줘야.
그게 인스텝이든 무회전이든 다 그게 기본이 돼야지.
그렇죠. 그래야지 이제 좀 더 익숙해지면 점점 점점 더 안쪽으로 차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왼발을 그냥 쓴 상태에서 그냥 세게 왼발로 지탱하면서 차는 방법을 친구들하고 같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 디딤발을 넣으라 그러니까 여기서 놓는데 그게 아니고 이 공 끝하고 발 뒤꿈치랑 맞춰서 항상 찰 때 깊숙이 집어넣으면 자동적으로 이 부분에 맞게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발을 깊숙이 집어넣어야
힘이 붙는 이 안쪽에 맞게 돼 있어요.
발을 깊숙이 집어넣는 거, 디딤발.
무회전을 절대 차면 안 되는 게 끊어 차거나 밀어 차면 안 돼. 무회전은 그냥 풀로 차야 돼, 풀로.
우와.
이렇게 밀어차는 사람도 있어. 이렇게 밀어차는 사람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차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차지 말고 풀로 차도 무회전은 더 떨어지거나 다 된다는 거예요. 응?
우와.
자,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오신 우리 젠제이씨 코치님한테 감사의 박수 한번 칩시다. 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움이 별로 안 돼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도움 많이 됐어요.
구독 눌러드릴게요.
네. 우리학교예체능 젠제이씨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필수로 꼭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무회전슛 다 같이 연습해 봅시다. 알겠죠, 우리 친구들?
연습해봤자 안 돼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